내 생활을 조금 더 샵하는 방법.
더샵 셀렉션입니다.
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디자이너 한혜원이고요.
개그우먼 전수희입니다. <laughs>
지난번 조명편에 이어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이야기해볼 주제는요, 일 인 가구를 위한 인테리어 팁입니다.
저예요.
일 인 가구시죠?
저 일 인 가구예요.
<laughs>
꿀팁 쏙쏙 제가 빼갈 거예요.
네.
<laughs>
첫 번째는 원룸을 투룸처럼 네, 공간 분리를 해볼 생각이에요.
네네. 그럼 전 투룸이니까 포룸이 될 수 있는 건가요?
<laughs> 네, 그렇죠. 아, 수희 씨 혹시 원룸 살아보셨어요?
<laughs> 저 무조건 살아봤죠.
아, 그러면은 원룸에서 가장 큰 단점이다.
좀 좁다? 거실이랑 주방, 침실 이런 게 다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거실과 방 이런 느낌을 따로 만들어 볼 생각인데요.
네.
보통 원룸이 이런 구조로 생겼잖아요.
어, 저 여기.
어느 쪽을 분리를 해보면 좋을까?
저 현관문이 열면 너무 침대가 보이지 않나요?
그쵸. 근데 앞에다가 무언가를 막아놓으면 입 답답하겠죠.
아, 답답할, 예.
딱 들어가다 본인도 놀랄 수 있어요. <laughs> 뭐가 어, 뭐지? 이렇게. 첫 번째는 약간 가장 지저분한 공간, 주방을 한번 네, 분리를 해볼까 합니다.
네네네네.
그래서 그 현관 옆에 이 주방하고 분리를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네네네.
근데 원룸에서 어느 쪽을 좀 막았으면 좋겠다. 네.
침대 옆을 정말 막고 싶다는 생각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가릴 수가 있는지 먼저 파티션을 설치하는 거를 생각을 해봤어요.
음. 네네네.
가벽을 세우거나 다른 방법보다는 요즘은 용이하게 나온 것들이 많더라고요.
음, 맞아요.
이런 게 약간 간살고.
<clears throat> 맞아. 이거는 그냥 지금 집에도 뭔가 놓고 싶은 그런, 진짜 벽이 있다고 생각하면 좀 되게 답답할 것 같거든요.
음.
고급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쵸. 또 이게 바로 철제 파티션이거든요.
아,
이거의 장점은 어떤 건 것 같으세요? 이렇게 자석으로 저렇게 사진 같은 것도 부착할 수 있고 메모보드 느낌으로 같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아, 어.
두 번째 방법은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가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이렇게 수납장을 이용해 가지고, 근데 높은 거를 쓰면 그쵸.
음, 답답할 것 같아요.
침대에 누웠을 때 그냥 거실이 안 보이는 정도에 또 어차피 그리고 가지고 있는 가구이고.
안 보이는 거죠. 네. 용도는 원래 그대로 사용하는 거니까.
네네.
오, 따로 돈도 안 들고 되게 좀 경제적인 것 같은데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요, 커튼으로 공간 분리를 하는 거예요. 장점이 어떤 걸 것 같으세요?
커튼이 얇잖아요. 그래서 차지를 좀 덜한다?
차지를 좀 덜한다.
네.
그리고 커튼으로 해놓으면 교체가 좀 쉽잖아요.
아, 그러네. 분위기에 따라서
네네. 컬러에 좀 포인트를 주실 수도 있는 거고.
커튼이 좀 답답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맞아요. 파티션만큼 커튼을 살짝 뭐 한 폭 정도, 두 폭 정도 이 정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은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파티션을 살 수도 없는 상황이다.
어.
이렇게 재배치할 뭐 그런 것도 안 되고, 그래도 조금 더 저렴하게 무언가 팁이 <laughs> 어, 이 사진들을 한번 보시겠어요?
음, 음, 음. 그런 방법도 있어요? 네네.
여기서 한번 수희 씨가 맞춰보세요.
네.
어떤 걸로 공간 분리가 가능한지.
아, 이런, 맞아요.
혹시 카펫?
소파 쪽 아래라든지 조그마한 러그를 이런 식으로 깔아주면은 분리된 느낌이 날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원룸을 투룸처럼 사용하는 방법으로 좀 좋지 않을까.
진짜 꿀팁이다.
네. 네, 근데 원룸은 아무래도 뭐 전세나 월세로 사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런 부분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 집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얼른 알려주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가져온 데코타일인데요.
오.
어때요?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죠?
뭔가 대리석, 예, 대리석 느낌 날 것 같은데요?
그쵸? 뒤에 접착제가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접착제로 떼서 붙여도 되지만 우리 집주인이 예민하신 분이다.
어, 어.
그냥 이 종이 부분만 예쁘게 잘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얹어 놓으셔도 돼요.
아, 어, 그러겠다, 그러겠다.
사실 붙이지 않고 노란 장판보다는 훨씬 예쁘지 않습니까?
네, 여기가 뭐 찢겼다 해도 이렇게 한, 하나만 또 교체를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좀 편리할 것 같아요.
네, 컬러만 잘 맞춰서 시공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요, 옛날 문고리를 생각하면 왜 동그랗고 낡은 거, 그리고 고급스럽게 생긴 아이들 있잖아요.
네, 알죠, 알죠. 은색으로.
그런 것도 뭐 크게 비용이 비싸지 않기 때문에 교체를 한번 해보는 거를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그런 붙박이장이나 싱크대에 이런 손잡이들도 이게 교체가 굉장히 쉽거든요.
응, 응, 맞아, 맞아. 드라이버로 돌려버려. 네, 맞아요. 내 자취방을 조금 더 샵하는 방법을 찾아라! 더샵 밸런스 게임! 같이.
아, 어.
<laughs> 이제 질문을 드릴 거예요. 이 중에서 하나를 원하시는 걸, 더 좋은 걸 고르시면 되거든요.
음. 네.
자, 원형 식탁 대 사각 식탁. 하나, 둘, 셋!
원형 식탁.
어, 오.
어, 이거 지금 무슨 게임 같네요.
아, 그래요?
<laughs> 음, 공간을 좀 넓어 보이게 한다.
<laughs> 이유 여쭤봐도 될까요?
사각 식탁에 비해서.
음, 어,
침대 옆에 놔도 괜찮고, 뭐 식탁 쪽에 놔도 괜찮고, 큰 곳으로 이사를 가셔도 뭔가 원형 식탁은 더 쓸모가 있거든요.
어.
두 번째도 있나요?
<laughs> 자, 두 번째입니다.
네.
행거 대 옷장. 하나, 둘, 셋!
음, 옷장.
어, 원룸인데요?
네, 원룸이니까 옷도 먼지도 되게 많이 쌓이고, 그 먼지를 그냥 뭔가 침실에 다 쌓여 있을 것 같고 너무 시야가 정신없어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옷은 그냥 옷장 안으로 들어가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이니까. 역시 나무보다 숲을 보시는 실장님이십니다, 진짜.
<laughs> 아, 행거는 편해서?
네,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었죠.
음. <laughs>
지난번에 조명 추천해 주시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저렴한 비용으로 감성 뿜뿜한 집 만드는 아이템 소개해주세요.
음. 아, 지난번 영상을 그렇게 많이 보셨다면서요.
아직. 음. 그 얘기를 왜 여기서 해요? <laughs> 내가 나 나오는 영상 보는데 뭐 문제 있나요? <laughs>
이제 이제 아이템이 나와야 될 시간이죠.
네.
<laughs> 집에 딱 들어가서 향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향초는 향을 피울 때도 좋지만 그냥 오브제 느낌으로 요즘에, 그래서 제가 수희 씨가 왠지 향초 좋아하실 것 같아서 네, <laughs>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 어, 설마. 어머! 어, 나 못 살아.
<laughs> 마음에 드실지는.
못 살아.
<laughs>
오!
오! 와, 근데 향이 너무 좋다. 그리고 너무 예뻐요.
그쵸?
진짜 이거 올려만 놔도 너무 예쁘겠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 싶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엔 어떤 아이템이 또 준비되어 있을까요?
벽도 안 예쁠 수 있고 또 너무 밋밋할 수도 있고 이럴 때 포스터나 액자 이런 걸로 포인트를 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좋다. 포스터 사기 힘들다 이러면 자기 사진 좀 크게 인화해가지고 붙여놔도 <laughs> 저희 집 얘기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요즘에 이렇게 가벼운 소재로 액자처럼 나오는 제품들이 있어요.
오.
쉽게 벽을 장식을 할 수가 있으시거든요. 벽이 정말 넓고 못생긴 벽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그쵸?
어. 오, 심지어 그림도 예뻐.
가려놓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배가 너무 불러요. 너무 많은 거를 제가 얻어가는 것 같은 느낌?
음, 뭐라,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라고 속삭였어요. 원룸이 아니어도 어느 집이나 다 좀 필요한 유용한 팁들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내 생활을 조금 더 샵하는 방법.
더샵 셀렉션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